안녕하십니까. 핵꽁 양선생입니다. 자, 오늘 수학 익힘책 4학년 1학기 1단원 큰 수의 수의 크기 비교 수학 익힘책 문제 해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핵공. 이번 7차시 핵공은 뭡니까? 결국 자릿수를 비교해라. 자, 한번 보도록 하죠. 1번 두 수의 크기를 비교하여 동그라미 안에 부등호, 등호를 알맞게 써놓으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1번 문제 볼까요? 1번 문제는 84,620과 이거는 53만 1200 이 두 개를 놓고 비교하는 건데, 당연히 보니까 8만보다 뭐가 더 커요? 50만이 더 크죠? 그래서 오른쪽 게 더 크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아래 문제 둘 다 똑같이 이거는 볼까요? 35만 2100이에요. 오른쪽 뭔가요? 31만 6700이에요. 자, 그런데 둘 다 윗부분 30만 똑같은데 이 아랫부분은 5만보다 많이 더 커요. 그렇죠? 그래서 누가 더 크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렇죠. 35만 2100이 31만 6700보다 더 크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2번 문제 보시죠. 두 수의 크기를 비교하여 동그라미 안에 등호와 부등호를 알맞게 써놓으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이 문제 보죠. 몇 개씩 끊으라고 했어요? 4개씩. 그래서 끊어보면 얘는 53,762조, 얘는 129,864조. 그래서 5만이고 12만이에요. 당연히 오른쪽이 더 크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이 밑에 문제 보려고 하니까 몇 개씩 끊어요? 4개씩. 선생님 4개씩 끊었는데 얘도 4개, 여기가 8자리고요. 얘도 8자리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몇 개씩 더 끊어봐요? 4개씩 끊어서 보면, 자, 여기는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35만 9,800, 3,598만 2,145조. 얘는 3,575만 2,149조. 둘 다 똑같이 35만까지 똑같아요. 근데 어디서 달라요? 얘는 90만이고 얘는 70만이죠. 그래서 90만이 70만보다 더 크니까 오른쪽이 더 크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3번 문제 볼게요. 두 수의 크기를 비교하여 동그라미 안에 등호와 부등호를 알맞게 써놔라고 했습니다. 자, 350억, 3,512억. 그 밑에 볼 필요 없어요. 당연히 3,512억이 350보다 더 크죠. 더 크다는 걸 알 수 있죠. 쟤는 보세요. 625조, 623조. 당연히 625조 더 크죠. 네. 그 아래는 볼 필요가 없어요. 자, 4번 기역과 니은이 나타낸 수를 수직선에 나타내고 크기를 비교하라고 했습니다. 왼쪽은 48,700, 오른쪽은 48,300. 자, 그러면 수직선이 나타내야 하기 때문에 수직선 한 칸이 얼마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볼까요? 얘는 48,100이고 얘는 48,500이에요. 어? 48,000까지 똑같은데 100이 단위가 서로 다르죠. 헉, 설마 놓고 생각을 해보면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에서 1, 2, 3, 4, 5. 아, 한 칸이 100이구나. 그래서 48,300은 어디 와야 돼요? 그렇죠. 100, 200, 300 여기 와야 되고요. 48,700은 5, 6, 7 여기 와야 되는구나. 그래서 48,300, 48,700에서 48,700이 48,300보다 더 어느 쪽에 있습니까? 네, 더 왼쪽에 있죠. 48,300이. 그래서 48,700이 48,300보다 더 어떻다는 걸 알 수 있어요? 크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반대로 적을 수 있어요. 48,300이 48,700보다 더 작다라고 적을 수도 있어요. 이거는 어디를 주어로 놓고 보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겁니다. 자, 인구가 적은 나라부터 순서대로 나라 이름을 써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중국 13억 7,932만 명, 대한민국은 5천만 118만 명, 캐나다는 4개 거 보니까 3,562만 명. 근데 이렇게 서로 쓰여져 있는 방식이 다르니까 제대로 된 크기 비교가 안 돼요. 그래서 선생님 무엇을 통해라 그랬어요? 수로 통해라 그랬지. 한글 없애고 수로 통해라 그랬어요. 그래서 13억 7,930만 명은 이렇게 13억 7,930만 이렇게 자릿수를 제외한 나머지는 숫자를 바꿔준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이걸 숑 빼라 그랬어. 그리고 만에다가 공 몇 개를 붙이라 그랬어? 4개를 붙이라 그랬어. 그래서 13억 7,830만 명이라고 적을 수 있고요. 대한민국 보세요. 5,118만 명이에요. 어떻게 하라 그랬어? 만자리에 공 4개를 붙여서 5,118만 명이라고 이렇게 적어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거 두 개를 그대로 캐나다 거랑 붙여서 비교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0 4자리가 다 똑같지? 신경 쓰지 마. 그럼 그 앞에 거 놓고 생각했을 때 제일 큰 게 뭐예요? 중국. 중국은 억 단위까지 넘어가, 나머지는 억 단위까지 못 가요. 그러면 5와 3을 비교해 놓고 보았을 때 천만 자리에서 대한민국이 캐나다보다 크기 때문에 순서대로 하면 중국, 대한민국, 캐나다 순이 되는 겁니다. 자, 6번 문제. 설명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라고 했습니다. 수카드 1, 2, 3, 4, 5를 모두 한 번씩만 사용해. 그러면 몇 자릿수라는 거예요? 5자릿수. 만 단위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자릿수 5개 빈칸을 넣어. 이 문제 푸는 법 가르쳐 드렸죠? 자, 그렇게 놓고 생각해서 그 두 번째, 세 번째 보세요. 43,000보다 크고 43,200보다 작대요. 그럼 무조건 이 두 칸에는 뭐가 들어가야 돼? 그렇죠. 4, 3이 들어가야 되죠. 그렇죠. 4, 3이 들어가야 돼. 그리고 0, 2가 들어가면 돼? 안 돼? 안 돼요. 0은 있어? 없어? 없어. 그러니까 뭐밖에 못 넣어요? 1밖에 못 넣어요. 이미 세 자릿수 정해져 버렸어. 근데 그 다음에 마지막 1자릿수가 짝수래요. 그러면 남은 지금 두 수가 무엇과 무엇이에요? 2와 5죠. 그러면 여기 끝에 자리에 몇이 들어가야 돼? 2가 들어가야 되죠. 그러면 당연히 12자리에 몇이 들어가야 돼요? 5가 들어가서 43,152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의 크기 비교까지 7차시까지 모두 수학 익힘책 풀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단원 수학 익힘책 모두 풀어보았고요. 이제 2단원 넘어가기 전에 그 생각수학과 얼마나 공부를 잘했는지 알아볼까요? 그 해설 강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해요. 안녕.